그래도 형님 이제 좀 민심 안 좋으니까 형님 대가리 한 번만 맞으면 안 돼요?
네. 아,
자, 이걸로 들어야겠다. 잠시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잠깐만 시간 타이머 멈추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음.
어, 아, 잠시만요.
타이머 멈추고 삼용이한테 전화를 좀 세야한테
어, 그러게.
음.
해가지고 잠깐 멈추라고 삼용이한테.
형님 지금 잠깐 끊겨 있으니까 가위바위보에서 머리밖에 하고 계시죠?
아 진짜?
왜 저거 때리려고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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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심이 그러니까 가위바위보에서 저도 이제 맞는 거니까.
어, 알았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치는 거야, 이기는 거야?
이긴 사람 때리기.
오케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어.
가, 자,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아니, 너무 약하게 때리시는 것 같은데.
어.
어. 자, 가위가위보. 보.
아,
자,
이거 재밌어. 가위가위보.
너무 너무 아픈가요, 형님? 아, 아.
아이, 아이, 괜찮아, 괜찮아.
더 할까요, 여러분들? 어.
아, 삼 년 전에서 비온방 해야 되는데, 아.
잠깐만 내가 엄삼용한테 전화.
기광이 형 개웃기네.
어.
어.
<laughs>
지나가지 마세요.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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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하는 동안 또 그냥 있으면 좀 이제 시청자분들 심심하시니까 이 차전 예.
아, 좋습니다. 예.
자, 무기,
나 근데
자, 세야.
무기, 자, 예, 무기 하나씩 드시고, 예.
이거 하라고?
네, 자, 무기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철구씨 이제 나오, 나오나 좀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예.
이거 뭐 어떻게, 하-
자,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아, 머리를 치자, 예.
아, 머리 때리는 거야?
그러려고 이거, 이거, 이거 뜯는 거예요.
머리 오늘
예.
아, 아, 미안해.
방송에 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어,
그렇죠. 아, 이, 이, 이 임팩트. 아, 좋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그렇죠. 오, 대가리 날라갔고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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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세? 어, 어, 왜 이렇게 세?
<laughs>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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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안 내면 진 거!
아, 아니, 나 부러져가지고.
어,
아직 아이템, 아이템 추구합니다. 예.
아, 야, 야, 뭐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우, 씨.
잠시만요. 예, 아, 밀가루가 좀 떨어져가지고, 예.
어우, 씨.
서로가, 예.
아, 야,
빨리 해주세요. 빨리 해주세요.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인정해야죠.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 보!
아, 어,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아, 아, 안 돼.
땅 땅 들고 와!
아, 아니야.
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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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선 때렸어, 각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주세요, 안 주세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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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니, 아니, 아니.
보! 아, 더 하시겠습니까? 아, 예, 포기.
자, 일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빨리 들어가
예.
어우,
주세요. 예.
아니면 둘 다 이 부분 받아라. 근데 그러면 또 사람들이 또 이제 엄삼용 면상을 봐라. 누가 해주냐.
저 죄송한데, 민심은 이제 그건 세야 오시면
엄삼용이 불리하다.
죄송한데, 근데,
얘기하시고요.
예.
이제 근데 해산물 좀 빼주세요. 왜냐하면 좆 같아요, 손 냄새.
아, 예. 예, 이걸로 대가리 찌, 예, 박대듯이 깨시면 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자.
안 내면 진 거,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또 해요? 나 머리 박살,
오케이, 안, 안 됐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내면 진 거, 아,
어.
아, 나 머리, 아, 나 머리 박살 날 것 같아, 씨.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자, 예. 아우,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니야, 진짜. 아, 이거 용느씨. 아, 이거 언제까지예요? 아,
아, 예.
아, 아.
저 주인공이에요, 주인공이에요, 주인공이에요.
아, 지금 굉장히 비중.
두 개 남았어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보!
안 되면 진거 가위바위보!
아.
아, 이게 더 웃기네.
끝났어, 끝났어.
자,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자, 일단은 여러분들.
오케이. 아.
자, 그러면 세야가 여기에서 자는 걸로 합시다.
네. 네, 오케이.
어.
아, 진짜 부럽다.
저희는 진짜 그냥 오면 진짜 뒤 안 돌아보고 가도 돼요?
아.
진짜 부럽다.
그렇게 합시다. 그게 낫지 않겠습니까?